안녕하세요. 애솔입니다. 네, 종목이 4개나 되다 보니까 각 회사가 뭐라는 회사인지, 실적은 어땠는지, 공모가가 고평가였는지 다 뒤죽박죽이 돼서 정리가 잘 안 되실 것 같아요. 아예 간단하게 비교하실 수 있게 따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에이럭스는 코딩 교육 교구재를 방과 후 학교에 공급을 하고 또 학원을 운영하는 그런 교육 사업을 기반으로 해서 교육용 로봇과 드론 쪽까지 확장을 하는 회사였고요. 탑런토탈은 전장 디스플레이 부품과 IT 부품 ODM 회사였어요. HEM파마는 독자적인 기술을 기반으로 건기식을 추천해주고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였죠. 에어레인은 국내 유일의 기체 분리막 회사고요. 솔직히 섹터 매력이 막 눈에 띄는 정도는 없고 그래도 에어레인이 국내 유일이라는 부분에 점수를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탑런토탈도 전장 디스플레이 부품 쪽에서 전장용 블루는 탑런토탈이 국내에서 유일하다고 했고요. 자, 실적은 에이럭스와 탑런토탈은 흑자였는데 특히나 탑런토탈 같은 경우에 매출 규모가 5천억 원을 넘는 회사였습니다. 다만 에이럭스는 매출과 순이익이 성장세를 계속 보이고 있는 반면에 탑런토탈은 올해 실적이 약간은 둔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었습니다. HEM파마와 에어레인은 최근 3개년 동안 계속 적자가 지속되고 있는데 에어레인은 24년 반기 기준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해서 흑자로 기술특례 상장을 하게 됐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에이럭스와 탑런토탈은 공모가를 현재 실적을 기준으로 산정을 했고 HEM파마와 에어레인은 27년 추정치를 썼어요. 네, 정리가 되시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공모가에 대한 평가가 중요한데 에이럭스는 비교 기업이 산업용 로봇이나 2차전지 검사 장비 업체만 선정이 돼서 유사성이 떨어진다는 의견과 평균 PER이 51.56배나 적용됐기 때문에 너무 이미 고평가다라는 평가, 이런 게 존재하고, 그리고 요거를 로봇이나 드론주로 봐줄 것이냐 아니면 교육주로 볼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엇갈린 의견이 좀 충돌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를 아이스크림 미디어 수준의 교육주로 보기에는 아깝다라고 생각은 해요. 자체 기술력을 보유하고 직접 경량 드론을 제작해서 수출 성적까지 잘 내고 있는 회사를 단순히 내수에 막혀있는 국내 교육주로 묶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비교 기업을 교육용 로봇을 제조하는 회사로 두고서 매출액 기준 PSR 지표로 비교를 해봤을 때 상승 여력이 그래도 한 30%, 40% 정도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수준이었다라는 거. 그리고 장외 시세는 아직은 23,500원, 네, 23,000원 위를 지켜주면서 47%대 괴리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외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 종목은 에이럭스 하나예요.
자, 그리고 탑런토탈솔루션은 24년 실적이 다소 조금 정체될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에 24년 예상 실적을 기준으로 계산해본 주당 평가가액은 공모가 대비해서 상승 여력이 크지는 않아 보이는 상태였습니다. 거의 없는 상태. 그래서 요게 조금 아쉽고, HEM파마는 26년 추정순이익을 할인 없이 그냥 적용을 해서 계산을 해도 공모가에 못 미치는 주가가 산출이 된다. 그 정도로 고평가다. 에어레인은 그래도 26년 추정순이익을 기반으로 계산하면 공모가보다 40%대 높은 수준으로 산출이 된다. 요 정도 기본적인 내용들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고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건은 그냥 탑런토탈이 품절주로서 유통가능 물량이 12.77%, 그리고 기존 주주 비중이 아예 없고 유통가능 금액이 450억 원으로 가장 유리하기는 하고, 그 밖에 다른 종목들은 그냥 다 그저 그렇습니다. 기존 주주의 비중도 굉장히 높고 유통가능 금액도 딱히 가볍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상장 일정이 중요할 텐데 에이럭스와 탑런토탈은 동시 상장이고 그래서 매도가 좀 어려울 수가 있겠고요. 수급 분산의 리스크도 존재하고요. 둘 다 좀 무겁죠. 그리고 근데 HEM파마는 단독이고 에어레인은 아직까지는 단독으로 잡혀 있습니다. 토모큐브랑만 안 겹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수요 예측 결과는 사실 별다른 변별력이 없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다라고 봅니다. 자, 그럼 예상 균등과 예상 경쟁률 잡아보겠습니다. 저는 에이럭스의 청약 건수를 22만 건, 탑런토탈에는 33만 건, HEM파마에 22만 건, 에어레인에 14만 건, 러프하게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그러면 에이럭스의 균등은 0.85주, 탑런토탈은 0.95주, HEM파마는 0.4주, 에어레인은 1.07주. 균등에서 에어레인만 좀 확실한 한 주가 기대가 되고 나머지는 추첨 한 주일 듯 합니다. 증거금은 에이럭스가 1.8조, 탑런토탈이 5.2조, HEM파마의 2.2조, 에어레인의 2.6조, 요것도 그냥 러프하게 잡았습니다. 그러면 에이럭스는 1200대 1, 탑런토탈은 비례경쟁률 1849대 1, HEM파마는 2196대 1. 얘는 왜 이렇게 높냐면 어제도 얘기했듯이 공모 물량이 매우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어레인은 1507대 1. 자, 그러면 이 예상치를 기준으로 기대 수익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우선 에이럭스의 일반 등급 한도인 4,800만 원 기준으로 비교를 해봤습니다. 저는 에이럭스는 기대 수익률을 30%, 탑런토탈은 50%, HEM파마와 에어레인은 50%와 60% 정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한 대로 될지는 전혀 모르겠지만, 그러면 에이럭스와 탑런토탈은 기대 수익의 차이가 크지는 않고요. 내일 경쟁률을 잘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조건상 더 유리하고 안전해 보이는 건 탑런토탈이기는 하죠. 둘이 동시 상장이니까. 비교 우위를 따져봤을 때.
그리고 HEM파마보다는 에어레인이 훨씬 낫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기대 수익은 에어레인이 1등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에어레인에다가 비례자금을 몰빵하기에는 토모큐브와 동시상장 일정이 될 가능성, 그리고 가장 상장일이 뒤로 잡혀있기 때문에 고점이 점점 낮아질 가능성, 이런 변수들이 또 존재해서 에어레인과 탑런토탈을 같이 우선순위로 좀 올려두고 앞에 묶음과 뒤에 묶음에다가 자금 배분을 할 때 6대4 또는 5대5 또는 4대6 또는 7대3, 요거는 본인 마음대로 더 끌리는 종목이 있는 쪽으로 높은 비중을 배분을 한 다음에 청약 당일에 실제 경쟁률을 반영해서 기대 수익 다시 비교해보고 청약을 최종적으로 판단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작성된 표는 모두 제 예상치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실제와는 차이가 클 수가 있고요. 내일은 우선 에이럭스와 탑런토탈솔루션 1조부터 같이 청약을 해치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뵐게요. 감사합니다. 편안히 쉬세요. 안녕.